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 밤에도 저희를 불러주시고 주님을 찬양하며 영광 돌리게 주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 주여 축복하여 주시고 하늘의 신령한 은혜로 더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기도할 때마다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의 중심이 늘 주님을 향한 그 마음으로 변함없게 도와 주옵소서. 주님 바라보며 확신 가운데 나갈 때마다 역사하여 주시고 이를 이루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로마서 오 장 로마서 오 장 로마서 오 장 일 절부터 육 절. 로마서 오 장 일 절부터 육 절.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아멘. 우리 한 군데 더 볼까요? 우리 팔 장 이십육 절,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 있는 말씀. 팔 장 이십육 절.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심야기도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자, 우리 인사 나눕니다. 반갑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우리가 살아온 날을 돌아보면은 어, 위기가 아닌 적이 없습니다. 뭐, 어, 위기, 뭐 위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만은 위기가 아닌 적이 없어요. 또 어렵지 않은 때가 없습니다. 어렵지 않은 때가 없어요. 어, 다 어려웠습니다. 그러니까 알고 보면 뭐 지금 우리가 위기를 맞이했다, 또 어렵지 않은 때가 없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만은, 음, 그 시대마다 위기가 있었고, 어, 다 어려웠다는 거지요. 그래서 생각해 보면 어, 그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성장해 오면서 다, 어, 뭐 지금까지 우리나라가 잘 살고 좋아진 적도 있었습니다만은 그때마다 다 위기였다는 사실입니다. 어, 팔팔 올림픽 때 세계적으로 우리나라가 알려지는 그런 그 올림픽 대회를 열었습니다만은 올림픽조차도 그 열 때에 그 올림픽이 제대로 열릴 수 있을까, 우리나라에서 올림픽을 제대로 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런 의문을 가지고 있었고, 그때를 또 위기라고 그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또 월드컵 때도 마찬가지고 평창 올림픽 때도 마찬가지고, 그야말로 우리나라가 그 세계적으로 알려지는 그때조차도 위기였다는 거예요. 그때조차도 어려웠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가 그때마다 어떤 자세로 어, 임하는가가 중요합니다. 에, 그 위기라고 하는 그때마다, 어렵다고 하는 그때마다, 에, 또 위험하다고 하는 그때마다 어떤 자세로 임하는가가 중요합니다. 에, 그렇다면 위기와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해야 되는지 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에, 우리는 고추를 먹을 때 고추가 맵습니까? 맵지 않습니까? 맵죠? 근데 고추를 맛있게 먹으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죠? 고추장에 찍어 먹어야 돼요. 고추장이 매워요? 맵지 않아요? 참 이상한 거예요. 그, 저는 이걸 생각을 할 때마다 참 희한하다. 어? 고추도 맵고 고추장도 매워요. 그런데 고추를 고추장에 찍어 먹으면 맛있어요. 그렇게 맵게 느껴지지 않고, 어, 그 매운 그 맛이 순해지는 걸 느껴요. 저만 그런가요? 실제로 다 그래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아니 매운 거 플러스 매운 거 그러면은 어떻게 돼야 돼요? 이거 뭐 더 매워가지고 절절 매야 되는데 매운 고추를 고추장에 딱 찍으면은 덜 맵단 말이에요. 갑자기 고추를 찍어 먹고 싶은 생각이, 고추장에 찍어 먹고 싶은 생각이 드는데, 저는 그걸 볼 때마다 야, 이게 뭘까? 이게 뭔가 그 어떤 에, 그 뭐예요? 어, 그 과학적으로 이렇게 에, 이치가 설명되는 뭐가 있을 거예요. 뭐 있을, 있을 텐데 에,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에, 고추를 고추장에 찍어 먹을 때 맛이 느껴진단 말이죠. 일반적으로 어, 생각되지 않지만은 에, 그것이 해결 방법입니다. 이열치열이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에, 그 에, 더울 때는 에, 더운 거로, 어, 뜨거운 건 뜨거운 걸로 다스리라고 하는 에, 그런 말처럼 에, 우리는 어려울 때에, 에, 어려울 때에, 환난 때에 에, 그걸 어떻게 극복하냐. 에, 그와 맞먹는 것으로 어, 그 해결해 나간다는 거지요. 자, 오늘 이 본문 말씀에서 보면은 일 절에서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입은 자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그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서 어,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자, 오늘 이 본문 말씀에서 보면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입은 자들은 한마디로 해서 은혜에 들어온 자들이에요. 어디에 들어왔다고요? 은혜에 들어왔단 말이죠. 은혜에 들어왔는데 바로 은혜 안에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는 자들이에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바라고 그 영광을 바라면서 즐거워하는 자들이 바로 은혜 안에 사는 자들입니다. 다만, 다만 이뿐 아니라 이것뿐만 아니라 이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제가 여기서 즐거워한다는 단어가 나오는데 경우가 틀려요. 어, 바로 어, 앞에서는 에, 앞에서는 그 이 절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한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한다. 그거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거고 또 그렇게 느껴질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한다는 거. 그런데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한다는 거예요. 영광, 하나님의 영광 중에도 즐거워하고 뭐에도 즐거워하고 환난 중에도 즐거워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 중에도 즐거워하고 환난 중에도 즐거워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환난 중에도 즐거워할 수 있는 그 이유가 뭐냐? 바로 믿음으로 사는 자들의 특징이에요. 믿음으로 사는 자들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는 줄로 믿습니다. 은혜 안에 살아가기 때문에 영광을 바라보면서 즐거워하고 환난 중에서도 즐거워하는 거예요. 은혜 속에 살아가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상관이 없다. 그러면 영광을 바랄 때에 즐거워하는 건 뭐 당연하지만 환난 중에 즐거워한다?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어떻게 환난 중에 즐거워합니까? 환난은 짜증나고 화나고 우리를 완전히 고꾸라뜨리게 만들고 슬프게 만들고 정말 어렵게 만드는 것이 환난이지요. 그런데 환난 중에 즐거워할 수 있단 말이지요. 어디 안에 있는 사람들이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 바로 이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는데 그 비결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어요. 이는 환난은 뭐를? 인내를. 환난, 환난은 인내를 만들어간다는 거죠. 환난은 인내하게 한다는 거예요. 견디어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환난이라고 하는 단어하고 인내라고 하는 단어하고 어, 이게 이 단어, 이 단어 자체가 단어가 완전히 구별, 구별되는 게 아니라 환난 속에서 참고 견딘다, 이것도 힘든 단어입니다. 어, 환난을 참고 견딘다, 어려운 거예요. 힘든 거예요. 에, 환란, 환란, 환난이 신난다, 뭐 이런, 이런 단어로 이렇게 바뀌어지면 모르는데, 환난은 인내를, 그러니까 환난은 인내를 그랬을 때 인내라고 하는 단어가 참고 견디고 어, 그걸 이겨나간다라고 했을 때에 쉬운 단어가 아니라 말이에요. 근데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뭐를요? 연단을, 연단. 연단은 더욱 단단해지게 하는 거예요. 더욱 강하게 만드는 거예요. 더, 어, 그, 어, 흔들림 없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은 신나는 그런 단어가 아니라 이것도 힘든 거예요. 힘든 거예요. 환난이나 인내나 연단, 이건 하나같이 재밌는 게 아닙니다. 힘든 거예요. 견뎌 이겨나가야 되고 더욱 단단해져야 되고 하는 그런 단어들이란 말이에요. 바로 앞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죠. 매운 고추를 고추장에 찍어 먹는 것처럼 환난 속에서 인내, 더욱 단단, 그 참고 견뎌나가고 그런 가운데 더욱 단단해지는 연단. 그래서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이렇게 이렇게 이 환난을 이겨나갈 때에 연단은 뭘 이루게 된다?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뭔가 기대하게 되고 보이게 되고 그리고 어, 희망을 가지게 된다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그래서 어, 우리는 우리는 환난을 이기는 그 비결이 뭐냐? 환난을 이기는 비결은 오히려 오히려 완전히 벗어나는 게 아니라 인내로, 연단으로 더욱더 어, 그 환난 속에서 그 속에 들어가서 견뎌내고 더욱 단단해질 때에, 그때에 환난이, 환난을 이겨낼 수 있다는 거죠. 소망을 이루게 된다 말이죠. 에, 자, 어, 이렇게, 이렇게 우리는 그 환난 속에서 이겨낼 수 있는 그런 분명한 에, 그 비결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어, 보았어요. 자, 그러면은, 그러면은, 어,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환난을 당할 때 내가 견뎌내겠다. 그리고 나는 더욱 단단해지리라. 그리고 굳센 마음으로 내가 견뎌내면 이기, 견뎌내지냐 말이에요. 솔직하게 얘기하면 환난 속에서 내가 더욱 견뎌내겠다, 이겨내겠다, 인내하겠다. 그러면 인내가 되냐 말이에요. 안 돼요. 그런데 오늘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을 보았잖아요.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뭘 도와주신다고요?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에, 말씀을 하고 있어요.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환난 속에서 인내를, 인내 속에서 연단을, 연단 속에서 소망을 이루게 되는데, 이 과정 속에서 우리는, 우리는 쓰러질 수밖에 없고, 우리는 귀찮을 수밖에 없고, 우리는 더 이상 견뎌낼 수가 없고, 우리는 그것에서, 어, 그, 그럼으로 말미암아 더 단단해질 수가 없는데, 없는데 성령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도와주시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나는 할 수 없으나 우리 주님께서 도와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겨나갈 수 있단 말이지요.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뭘 기도할지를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들 답답한 일 당했을 때, 우겨쌈을 당했을 때, 또 슬픔에 슬픔을 당했을 때, 또 어, 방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이 환난이 닥쳐왔을 때에 기도 제목이 딱 떠올라요. 갑자기 헷갈리는 거예요. 뭘 기도해야 될지를 모르는 거예요. 뭘 기도해야 될지, 어? 뭐부터 기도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게 기도해도 되는 건지 아니면 에, 기도하지 말아야 되는 건지 그것조차도 어, 헷갈릴 때가 있단 말이죠. 그리고 내가 이게 제대로 기도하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 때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마땅히 알 바를 알지 못하지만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할렐루야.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해 주시면서 우리가 뭘 기도해야 될지 모르는데 그 기도까지 생각나게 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우리 성령님, 그 성령님께서 우리 연약함을 도와주시고 우리를 강건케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감사해요. 얼마나 감사해요. 우리는요, 우리는 알고 보면, 알고 보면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안다. 그렇게 고백을 하지만은 우리는 감당할 수 없으나 이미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 가운데 간구해 주시면서 우리를 도우시고 계시다 말이에요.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굳게 붙잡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나 스스로는 연약하지만, 나 스스로는 어떻게 해볼 수 없지만 바로 성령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말할 수 없는 그러한 탄식 가운데 중보해 주시는 가운데 우리를 이기게 하신다는 거지요. 그렇습니다. 우리나라가 뭐 여러 가지 형편과 사정으로 막 어려워지고 난리가 나고 뭐 또 정치적으로 복잡하고 막 이렇습니다만은 알고 보면 주님께 맡기고 우리 주님 바라보면서 주님 앞에 간구할 때에 우리 주님은 그 속에서 다 일을 이루시고 또 우리를 굳건히 하시고 우리를 세워주시고 우리 가운데서 역사해 주심으로 우리 주님의 귀한 뜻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형편과 사정이 정세가 아무리 어렵고 환난이 닥쳐와도 그러므로 우리는 뭐하자?
영광 가운데 즐거워하고 환난 가운데 즐거워한다 그랬죠. 즐거워하는 그 이유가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기 때문이라 말이죠. 그러니까 어, 우리는 에, 이, 에, 이런 어떤 상황 속에서도 즐거워할 수 있는 그 이유가 분명히 있, 있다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단 말이에요. 에, 그래서 에, 우리는 에, 성령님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 가운데 우리를 도우시는 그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인했는데, 이 말씀을 딱 부여잡고 승리하시는 우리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어, 뭐 가정에 또 개인적으로 어려운 일, 그런 일을 어, 당한다고 할지라도 중심 딱 잡고 주님 바라보면서 어, 인내하면서 나갈 때에 우리 주님은 반드시 승리하게 하시고 그 열매를 보게 하세요. 아멘입니까? 열매를 보게 하신단 말이에요. 반드시 열매를 보게 하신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어, 제가 요즘 이렇게 성도님들에게 예, 권면하는 그 말씀을 보면 어떻게 보면 너무 그 피상적인 그런 말씀으로 어, 권면해 드리는 거 아닌가 그런 에, 그 조금 에, 우려가 있어요. 뭐라고 그러냐면 어, 뭐 상담할 때도 또 어, 심방할 때도 얘기가 지금 힘들고 어려운 이러한 일들은 이 세상 잠깐이면 지나갑니다. 어? 주님께 소망 두고 믿음으로 나가면 주님께서 다 도와주십니다. 이렇게, 이렇게 얘기할 때, 야, 이, 이 말씀이, 이 말씀이 당장 내 눈앞에서 뭐가 막 뒤집어지고 막 자쳐지고 막 뭐, 어? 똑바로 되고 막 이렇게 돼야 될 텐데, 우리 주님이 우리 삶 속에서 우리 가운데서 책임져 주시고 맡길, 맡길 때에 역사해 주신다라고 하는 그 말이 어떻게 보면 너무, 너무 피상적인 것 아닌가 이런, 에, 그 생각을 하기도 해요. 그런데 아주 구체적인 거예요. 아주 구체적인 거고, 그리고 실제로 우리 예수님은 그렇게 역사하신다. 아멘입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그 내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 주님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아서 그렇지, 그 주님을 내가 그대로 인정하고 받아들이잖아요. 우리 주님은 실제로 그렇게 역사하시고 삶 속에서 우리 가운데서 구체적으로 우리를 도와주신단 말이에요. 아멘입니까? 이러한 은혜가 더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우리 대한민국 주님 안에서 바로 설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우리 푸른사랑교회 믿음 안에서 늘 지켜주시고 도와주옵소서.
어, 요즘 코로나 그, 그게 이제 계속 또 이 주 연장됐대잖아요. 또, 또 이 주 연장됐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게 가다 보면 내년 삼월까지는 넉히 가겠, 간다. 그러니까 아예, 아예 그냥, 에, 그런 줄 알고, 어, 가면서, 가면서, 그러나, 에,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때에 이루시는 일들을 기대하면서 우리가 믿음으로 임할 수 있기를 바라고요. 에, 그래서, 에, 우리 대한민국, 어, 속히, 에, 회복될 수 있도록, 또 우리 푸른사랑교회 굳건히 설 수 있도록, 또 믿음 안에서 더욱 기도할 수 있고 주님 바라볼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투병 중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 강건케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또 우리 교회 학교가, 어, 지금 모이지 않고 막 이렇게 되기 때문에 야, 이거 큰일 났다 해서 만약 모이게 되면 얼마나 모일까 걱정할 수도 있고, 떨어지는 뭐 청년들, 뭐 학생들, 어린이들, 에, 다 이렇게 걱정이 될 수 있지만, 에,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어, 믿음 안에서 기도하고 또 말씀으로 양육하고 계속 관심 가져질 때, 에, 우리 주님을 향한 그 믿음이 더욱, 에, 굳건해지고 우리가 확실하게 모이고 또 일어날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어, 위해서 기도하시고, 어, 그리고, 에, 이제, 어, 고난주간, 승리주간이 다음 주간인데, 에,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서 믿음으로 잘 이겨나가고 이번, 에, 부활주일에도 우리 주님의 역사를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어, 위해서, 어, 기도합니다. 에, 그리고 여러분들, 어, 또 개인적으로, 어, 주님 앞에 아뢰는 기도, 어, 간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옆 사람들하고 인사 나눕니다. 어, 자.